딴 사람 얼굴 나오면.
엄마가 잡을까?
어. 잠깐만. 아, 잠깐만. 엄마. 엄마, 거기에서 삼 호선 찍자.
응. 사무소는 야외가 아니라서 재미가 없지 않을까? 밖에 찍을 수가 없잖아.
그래도
그럼 앉아서 찍을래, 정원아?
응. 이번 엄마, 유튜브에 올리는 거 컴퓨터로 해야 돼. 아, 마시멜로 사야 되는데 집에 없는데.
응.
먹고 싶다. 마시멜로 먹고 싶다. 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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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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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엄마,
응.
정훈이 이게 그거 이름 정시키라고 해줘.
응?
정시키. 아, 엄마.
왜?
똥 냄새나.
아까부터 났어. 대저에는 원래 나는 똥냄새야.
왜? 대저에 원래 나?
논밭이 많아서 똥냄새 날 수도 있어.
논밭이 많아, 대저에?
논밭이 많아서.
논밭이 뭐야?
농가 밭.
그게 많아?
음.
대저역이.
삼 점 어, 중간이 사지.
응? 삼.
삼.